선생님 처음 뵙겠습니다.
예, 저 양금선입니다.
예.
예.
태희 양금선 선생님이요?
예, 예.
예, 여기, 예, 예, 선생님. 아,
그래서 이거는 삼조고 금강산 외유.
예.
삼조고가 금강산에 놀러 왔다 그런 뜻이에요. <laughs> 여기도 발이 세 개죠.
오, 예, 예,
이게 태양조라고도 하고 발이 세 개 달린 금은 새라는 뜻인데, 그게 사람 우리가 여기서 번식한 새가 아니고 태양에서 나왔다는 신령스러운, 그러니까 불사조.
예. 예, 태양에서 나온 새예요?
예, 불사조라는 뜻이에요.
야, 예,
그리고 이제 삼조고하고 동급인 게 이게 천부경이거든요.
예, 예.
천부경을 이런 식으로도 쓰고 다 내용은 마찬가지인 게 처음 시작도 1이고 끝도 1이라는 거는 우주의 하나의 순행, 순리를 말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왜 이 시기에 이런 것이 나한테 자꾸 현몽이 돼서 내가 잠을 못 자서 이렇게 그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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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그림의 문외한이에요, 제가. 그래서 지금 뭐 우리나라뿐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환경이라든지 정치, 사회가 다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좀 하늘을 두려워하고 경외심을 가지라는 뜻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음, 그럼 지금 선생님께서 이런 작업을 얼마나 하셨어요?
이건 2016년, 예, 2016년 17년 초에 계속 이 삼조고가 와가지고, 예, 잠을 못 자가지고 그래서 시작한 거예요.
부터? 예. 아, 자꾸 뭔가 뭐 느낌이 오셔가지고, 예. 그림도 못 그리시는 분인데, 예.
원래 그림을 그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공부를 하신 분이세요?
아, 저는 뭐 전문적인 것도 없이.
천부경을 공부하셨나요?
아니죠. 천부경을 그냥 있다는 것만 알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천부경의 학문적인 건 저는 몰라요.
예. 예.
그냥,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천부경이라는 게 그 전에 보니까 학자마다 다 해석이 달라요.
지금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저는 제가 정설이라는 말은 안 하고 싶지 못하지만은 이건 그냥 하늘에서 하나의 순리로 나온 것이지 이걸 각자 개인의 무슨 갑론을박할 내용이 아니잖아요.
예. 음, 음, 예.
물론 해석하는 것도 좋죠. 하늘의 뜻이니까 심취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것보다는 그냥 순리대로 이렇게 하늘에 이런 글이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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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작도 처음도 끝도 마지막도 다 일이라는 거는 사람의 일이 아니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사람이 순행 순리대로 살아라. 그는 곧 하늘을 경외하라.
음, 음,
우리 인간의 이 지구라는 거는 굉장히 소극적이잖아요.
예, 그렇죠.
우주에 비하면.
비하면, 예, 예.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나 같은 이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이런 것이 온 것은 그런 뜻을 좀 시사하는, 전도하는, 예.
음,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그런 일들을 아, 그림으로, 작품으로, 이렇게 표현해서 그런 정신을 널리 알리고 계신 거네요.
예. 그렇죠. 이제 이것을 통해서 이거 뭔가 하는 것도 의구심을 가지는 것도 알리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뭐 구체적으로 학문적으로 하는 것보다도, 그래서 제가 이것을 탐구한 것이 아니라 새가 저한테 자꾸 와가지고 변명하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예, 음, 예, 그럼 삼족 오와 천부경을 그림으로 표현을 하시는 거네요.
예.
지금 계속 전부 다 작품마다 다 똑같이 들어있는 거죠, 내용은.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처음에 삼족오가 왔고 그 다음에 천부경인데 그 다음에 이제 호랑이가 나타나더라고요.
예.
여기는 지금 안 나와 있지만 내가 도록을 한 건 드릴게요. 또 호랑이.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집중적으로 한 거는 삼족오, 천부경, 호랑이, 금강산. 주로 이거예요.
예. 금강산은 또 어떤 의미가 있나요?
금강산은 이제 제가 무슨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 의식 속에 아마 금강산이 무슨 어떤 일반 산이 아니고 전기 말하자면 한민족의 내 마음에 그런 게 있어서 이거하고 접속을.
음, 음, 음. 그럼 작품을 하나씩 보면서 좀 설명을 들어볼까요? 요 작품은 어떤,
예. 이것도 이제 말하자면 천부경이에요.
예, 예,
천부경인데 이것은 뭐냐면요.
예.
내 입장 내가 학문적으로 표시는 못해요. 뭐 구체적으로 내놓을 수는 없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 고조선 소도 있지요.
예, 예,
거기서 수메르로 가는 거예요. 모든 문화가.
예, 예, 예.
그게 이게 표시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여기는 안 그런데 여기 사람이 타고 있는 게 많이 있어요. 다른 거 보면은.
음, 음,
그러니까 모든 문화의 인종의 중심이 우리 고조선 소도에서 갔다.
음, 음, 예,
서호에서 갔다. 그런 의미의 상징이에요. 근데 나는 이제 이거를 구체적으로 생각 안 하고 떠올라서 했는데 학문 한 분이 나한테 이걸 지적을 하던, 양금선 씨가 왜 이거를 자꾸 그랬습니까?
예. 어,
그래요. 그래서 나는 오늘 학문은 모르고 그랬다고 했더니 그분이 학문 설명을 하더라고요.
어, 음, 아, 예.
아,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여기, 요 밑에 작품은, 아, 여기도 이제 삼조고, 예, 여기 밑에도 이제 삼조 천부경이고, 천년왕?
이것도 천부경이에요. 그렇죠. 이것도 삼족오고 천부경이고, 이거는 이제 말하자면 좀 변화를 시켜서 한 가지만 그리려면 검은색만 그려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렇죠.
제가 자꾸만 이제 변화를 시켜서 이렇게 그려본 거죠.
예. 예. 어쨌든 작품을 조금씩 볼까요, 한번? 예.
네.
요 작품은, 요건 이제 새 가슴 위에 이제 어떤 문양이 천부경, 예.
이거는 이제 다 같은데, 여기에 이제 고문을 이게 천부경도 넣고, 이게 말하자면 정심 정도로 살아라 수화목금토 도도 넣고, 말하자면 오행, 음양, 오행, 천부경 안에 글을 넣은 거죠.
음, 예. 어, 어, 음, 잠깐만요. 여기는요. 예, 밑에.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요 옆에 탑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에 고궁이 있다는 뜻인데, 고궁의 앞에 들어간 상징이에요.
음,
그래서 이 제목이
공,
고공으로 외출, 고공으로 삼조국에 외출한다.
음, 음,
네. 그리고 이거 이제 양조 청년정 장지 비용처라는 글을 제가 좋아해요.
예, 예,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게 술이나 간장 같은 거 빚은 걸 양조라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양출 천년전. 술을 천년 전에 빚어서 땅속에 묻어놓은 것은 내가 쓸 데가 있어서 빚어놨다. 엄청 의미가 있죠. 여러 가지 각자 해석해도 돼요.
아,
학자는 학자대로, <laughs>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음, 야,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조금 변화시켰죠.
음, 아유, 아유, 저도 당장 가평에 땅속에 당장 저기 사돈이 준 인삼주를 그냥 오늘 묻어버려야 되겠다.
하얀 매화를 그리고.
<laughs> 한 500년 뒤에 우리 자손 보고 좀 꺼내서 거나하게 잔치 좀 한번 하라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물론 그런 이제 술하고 담배는 지금 담배를 비하지만은 술하고 담배는 큰 일에 서로 대화하는 거, 큰 일을 논할 때, 그리고 소인이나 저기 말은 미성년자가 먹는 건 아니잖아요.
아, 예.
성인들이, 개인들이, 나아가서는 개인들이 큰 일을, 그리고 큰 일을 할 때 술이라는 게 그런 의미예요.
어, 예, 신선이,
지금 먹고 취하는 의미가 아니고 큰 일을 성사할 때 쓰는 거잖아요.
아, 야, 굉장히 그게 그런 표현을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아유, 무슨 말씀이에요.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술을, 물론 술도 필요하겠죠.
이야, 음, 음,
큰 일을 하려면은. 그렇지 않아요. 뭐 앉아서 뜻만 가지고 됩니까? 주거니 받거니 음식도 먹어가면서 사람들과 어울려서 하니까 술이 필요하지만은,
아, 그렇게 좋은 물건이 그냥 이상한 쪽으로 쓰여가지고 그동안,
예, 그런데 이제 그거를 우리가 교육적으로 바로 잡아줘야 돼요, 지금.
어,
그래서 이렇게 장지비용처가 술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지도자, 동네를 화합하는 거, 정치적인 거, 사회적인 거, 경제적인 거, 평화로운 거, 그게 다 들었다고 봐야 돼요.
아, 음, 음, 아, 이거 좋은 철학을 제가 배우고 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예, 이것도 마찬가지.
예.
예. 제가 이 글을 좋아하기 때문에 계속 이 글을 많이 써요.
음, 일단은 선생님 설명은 여기까지 듣고, 야, 오늘 제가 새로운 거를 또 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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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나중에 이 작은 가져가세요.
야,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좋은
제가 갤러리 할 때부터 인연이 돼서 오래전에 2005년부터 했어요. 2010년부터 십몇 년 됐어요.